내용 추론이야. 다음 대화와 품질 인증서 번호 부여 규칙을 근거로 판단할 때 을이 발급받은 품질 인증서 번호거든. 야, 이런 코드 문제는 굉장히 많이 나온 주제 중에 하나야. 시험 한 5번 보러 가잖아? 2번 이상 나와. 그래서 이 유형은 나올 때마다 정리해 볼 생각이거든. 근데 이 문제가 꽤나 롤모델이 되는 문제야. 조금은 복잡할 수 있고. 그래서 차근차근 해볼게. 선택지부터 보니까 코드가 나와 있잖아. 이 코드를 먼저 구분할 수 있겠냐? 부여 규칙에 따라 구분해야지. 기역에 대한 건 발급연도의 세 번째, 네 번째 숫자를 기재한다 그랬으니까 숫자가 몇 개야? 두 개. 그래서 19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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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년, 20년. 이것부터 먼저 구분을 해야지. 요렇게. 이해됐어? 됐어? 다 읽지 말고 우리의 목표는 뭐야? 발급 연도를 찾아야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러면 안녕하세요. 발급 신청하러 오셨나요? 토목 분야로. 이거 안 읽을래. 예전에 품질 인증서를 발급받은 적이 있대. 재발급 받으려고 한대. 인증서 유효기간은 발급일로부터 2년까지입니다. 선생님께서는 2017년 11월 20일에 발급받으셨네요. 오늘 접수하시면 유효기간 만료일로부터 30일이 지난 겁니다. 그랬지? 야, 오늘은 알 수 있네. 오늘이 언제냐? 2년 지나고 30일 더 지나야 되는 거지? 2년 지나면 2019년 11월 20일이지. 여기에 30일 더 지났으니까 봐봐. 2019년 11월 20일인데 30일이 더 지난 건 11월 달에 며칠까지 있어? 30일까지 있지. 그러면 여기서 30일 지나면 2019년 12월 20일이야. 이해가 됐어? 여기가 됐지? 야, 만약에 말이야. 여기서 2019년 12월 20일에서 30일 지나봐. 그러면 언제야? 2020년 1월 19일이야. 왜냐면 12월 달에 31일까지 있어서. 내 말 이해됐지? 즉 2019년 12월 20일에서 31일이 지나지만 2020년 1월 20일이야. 여기까지 됐어? 요 정도만 설명할게. 여기서는. 그러면 지금 오늘이 요 날이지? 이해됐냐? 이거 가지고 쉽고 이러면 안 되지. 왜냐하면 발급 연도잖아. 근데 봐. 뭐 그렇군요 라고 나와 있고 이건 지역에 대한 얘기고 접수되었대. 오늘은 접수한 거잖아. 우리가 찾는 건 뭐라고? 발급 연도지. 발급 언제 되는데? 접수일 오늘로부터 3주 후잖아. 그럼 며칠을 더해야 돼 여기서? 21일을 더하는 거지. 그럼 몇 년도로 가? 2020년도로 가지. 그래서 얘가 안 된다고.
이해됐어? 야, 이걸 못 풀면 어떡하냐. 돼? 그 다음에 4번, 5번 중에 답이니까 비교만 해야지. 봤더니 4B, 6C, 6C, 4B잖아. 맞아? 그러면 얘는 니은에 해당하는 거니까 신청 유형별 코드를 기재한다 그랬고 여기 봤더니 찾아볼게. 4B 여기 있고 6C 여기 있잖아. 맞아? 기간 만료 후 공장 주소 변경이네. 그럼 둘 다인가 봐. 두 개 이상의 신청 유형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해당 코드를 모두 기재하되 포함된 숫자가 뭐? 큰 코드잖아. 4B야 6C야? 6C지. 정답 5번 이렇게 해야 된다고. 다른 거 보는 게 의미가 없다고. 이렇게 풀었어야 돼. 됐어? 확인만 하자. 봐. 6C, 4B 확인해 볼게. 재발급 맞지? 재발급 받는다 그랬으니까. 그 다음 공장 주소 변경됐어? 본사와 공장을 전부 이전해서 주소가 바뀌었어요 라 그랬잖아. 맞지? 됐고. 그 다음 여기 봐. 이제 CDFA잖아. 그럼 CD 여기 있네? 토목 맞아? 맞지. 됐어? FA는 어디 있어? 아시아지? 이게 뭐야? 지역 구분 코드는 발급 연도를 기준으로 공장 소재지에 따른다 그랬잖아. 공장 소재지가 어디로 갔어? 중동에서 베트남으로 갔지. 베트남이 동남아시아잖아. 그래서 아시아라고. 이런말 하면 안 돼. 베트남 동남아시아인 거 알아야 돼요? 당연히 알아야지. 상식이지. 베트남이 그럼 유럽이야? 됐어? 정답 5번. 됐지?